자, 삼십칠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이 삼 점짜리 문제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 a messenger인지 the messengers인지 they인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뭐 이렇게 좀 쉽게 할 수 있지 않았나. 단어는 여기에서는 어렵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살펴볼게요. With no horses available, the Inca Empire excelled at delivering messages on foot. 자, 첫 문장을 살펴보시면 말이 없대. 어떤 말? 이용 가능한 말이 없대. 자, 이용 가능한 말이 없을 때 잉카 제국은 어떻게 했냐? 굉장히 능숙하게 했다고 합니다. 탁월했어요. 뭐 하는데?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어떻게? On foot, 걸어서. 이 글의 소재가 등장을 했네요. 자, 어느 제국이 등장을 했다? 잉카 제국. 그런데 얘네들 뭘 잘해? 메시지 전달을 잘하네. 걸어서. 말도 없이. 그러니까 아, talking이 아니라 horses, horses 없이 굉장히 메시지 전달을 잘하는 거야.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보면 a messenger. 자, 첫 줄에 A입니다. 이 메신저는요, 다음 오두막의 근처에 있고 그는 began to call out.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반복적으로 메시지를 three or four times. 세 번, 네 번 정도를 반복적으로. 어? 잠시만. 다음 hut이라는 건 앞에 hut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 그럼 일단 A는 아니야. 그 다음 B로 갈게요. 이런 메신저들은요, were stationed. 주둔, 그 항상, 항상 있는데요. 자, the messengers. 메신저들은 있습니다. 어디에? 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왕의 길에 배치되어 있대요. To deliver. 전달하려고 잉카 왕의 어, 명령과 보고를 잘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근데 이 보고는 어디서 나오는 거? 그의 나라에서 나오는 거. 잉카 왕의 나라에서 나오는 거. 자, 어, 이것도 뭐 그럴싸하긴 하다. 그거를 우리는 어, 카스키, 카스키라우스, 아, 카스키스? 뭐 이거라고 읽어야 되나? 자, 이 표현은 사실은 그 쌤이 사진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요. 이게 조금 쓰는 프로그램이 화면 전환이 안 되네요. Chasquis라고 하면 그거예요. 이게 그 전령들, 젊은 전령들을 의미합니다. 여기 이제 좀 구체적인 설명이 나오고. 자, 그러면 C로 다시 한번 더 조금 더 자세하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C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자, 그들은 모두 젊은 남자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그들은 누굴까? 자, 요까지 지금 일단 나왔어. 잠시. 지금 그들이 나오기에는 지금 이 그 주어진 문장이 C를 바로 받기에는 그들이 지금 언급이 안 됐고 A를 하기에는 hut이 등장을 안 했어. 그렇다면 뭐부터 일단 등장을 해야 된다? 어, B부터 이렇게 등장을 하면 돼요. 자, 그러면 그냥 바로 가도록 할게요. 이런 메신저들은 다시 천천히 해석합니다. 이런 메신저들은요, were stationed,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왕의 길에 배치되어 있대요. To deliver, 전달하려고 잉카 왕의 명령과 보고를 전달하려고. 근데 이 보고는 어디서부터 나온 거? Coming from his land. 그의 땅에서부터, 그의 나라에서부터 나온 이런 보고와 명령들을 잘 전달하려고 한대요. 그걸 바로 소위 뭐라고 부른다? Chasquis라고 부릅니다.
자, 요거는 어, 너희가 그 쌤이 이제 썸네일로 올린 그 사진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에요. 자, 이 사람들은요. 자, 그들은 계속해서 이 그들을 이렇게 받고 있는 거죠. 자, 그들, 메신저들, 그 다음에 이 그들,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사람들은 어디 살았다? In groups of four to six in the in huts. 자, 오두막에 네 명에서 어, 여섯 명 정도 그룹을 지어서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 위치는 어떻게 되냐, 그 어디에 배치되냐면요. From one to two miles apart along the road. 일이나 이 마일 정도 길에서 그 길을 따라, 왕의 길이죠. 왕의 길, 길들을 이렇게 쭉 따라 일에서 이 마일 정도 이렇게 간격으로 널찍널찍하게 이제 배치를 했고요. 네, 사에서 한 여섯 명 정도의 그룹이 지어져서 그 오두막에 이제 허세, 그 약간 이제 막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오두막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A에서는 a messenger잖아. 그런데 여기선 they로 받았어. 그러면 여기서 메신저들은, 그들은 하고 이렇게 그대로 받아야겠죠. 그들은 이렇게 그들 있죠. 그대로 받았어요. 자, 그들은 전부 어떤 애들? 젊은 남자들이래요. 특히나 뭐를 잘하, 잘해야겠니? 달리기를 참 잘해야, 잘해야 한답니다. 잘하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Who watch the road in both direction. 그리고 뭐 보는 사람들. 아, 보, 볼 수 있어야 되죠. 양 방향을, 두 가지 방향을 길에 이제 두 가지 방향을 방향에 있어서 양 방향의 길을 잘 볼 수, 보, 보았던 잘 달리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젊은 남자였어요. 자, 만약에 이들이, 자, 역시나 저 여기서 이제 이게 메신저들을 얘기합니다. 메신저들이요. Caught sight of another messenger coming. 어, caught sight 그러니까 그 시각을 사로잡다, 한마디로 봤을 때, 발견을 했을 때 다른 메신저가 막 달려오는 거를 봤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자, 역시나 예, 주황색이요. 이제 메신저들은 어, hurry out to meet them. 그 사람들을 서둘러서 이제 만나러 만나러 막 가는 거죠. 자, 잉카는요, 이런 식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무엇을 지었다? 이렇게 오두막을 지었어요. On 어디에다 지었어? 높은 지대에 지었던 거죠. On high ground. 높은 지역에 지었 아, 그 위치에다 지었습니다. In sight of one another. 서로 서로 잘 볼 수 있는 장소에다가 이걸 지어야 어, 사람들이 메신저를 아, 메신 메신저를 잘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잘 볼 수 있는 높은 곳에 오두막을 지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A로 넘어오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 메신저들은요, 그러니까 전령, 이렇게 메시지 전달하는 이 사람들이 어, 다음 헛에 이제 가까워졌을 때, 다음 이제 오두막에 이렇게 가까워졌을 때 그는 뭐 하기 시작하냐면 막 call out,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반복하기 시작합니다. 메시지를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를 막 소리쳐요. 누구한테 소리쳐야겠니? 그 다음 그 헛에 있는 사람에게. The one who was running out to meet him. 그를 아까 전에 이렇게 바, 그 달려 나온다면서 아까 어디 갔지? 달려 나온다가 저기 핑크색 회색으로 해볼까요? 음, 발견을 하면 만약에 그들이 발견을 하면 그들은 이렇게 달려 나옵니다. 자, 근데 이게 달려 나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그죠? 그를 만나러 뛰어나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메시지를 막 반복하면서 큰 소리로 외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잉카 제국은요, 어, 릴레이를 했다고 합니다. 메시지를 전달 전달을 했다는 거죠. 약 천 마일 정도를. 엄청난 거리예요. 천육백, 어, 여기 나오죠. 천육백십 킬로미터 정도의 굉장히 긴 거리를 약 며칠 만에 삼, 사 일 만에 그냥 바로 간다는 거죠. 컨디션이 굉장히 좋을 때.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뭐 순서는 우리가 지금 금방금방 다 잡아서 너희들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글의 주제는 주제는 뭐가 되겠습니까? 잉카 제국에서는요, 어, on foot, 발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굉장히 탁월했다. 그거를 전달했던 사람들을 소위 뭐라고 한다? 여기 나오죠. 이렇게 이고요. 어, chasquis라고도 읽고 이 메신저죠, 메신저. 자, 이 메신저들이 이제 했던 어, 역할과 그 상황을 이렇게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다. 그래서 내용을 중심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